네, 한 분씩 보여주세요.
우리 노래 마치 바질 페스토, 올리브유 두른 듯이 매끄러. I can be your friend, I can be your man, I can be whatever. 뭐든지 난 가능해. 나는 음악하는 놈, 돈을 버는 놈, 그 이전에 예술을 love로 삼은 놈이니까요.
당연히 안정적이고 다른 verse는 없어?
오랫동안 내가 그려왔던 dream girl, 말이 필요 없이 모든 것이 beautiful. 우뚝 솟은 코와 깊은 색의 조화, 처음 본 그 순간부터 나는 너뿐인데. 꿈의 도시 Paris.
어,
좋아하는 아티스트고요. 좋은 친구고요.
좀 새로운 걸 보고 싶었거든요.
제가 모르는 verse가 나오길 기대했는데 익숙한 것들이 계속 나와서
준비해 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너무하다.
다음 분 들어볼게요.
나는 아빠 같아. 우리 엄마 내게 의지하니까 기분 좋은 착각. 난 이행 못하겠어 내 나이가. They say oh my god 아직이냐고 티비에 나올라. Sure why not. 큰일이 났어 뉴스를 잘 봐. Wow. 사촌들 얘기해 어디 있냐고 쟤보다 착한 애가. 너네는 틀려. 내가 뭘 하든지 넌 상관 no. 외모가 어디 가겠어 어머니의 피. 우리 그냥 택시 탈 걸 그랬어. I don't know navigation. 엄마 차 backseat 둘이서 출구를 찾아 헤맸지. 하는지 덤 모자라서 그렇지. Wow, wow. 여기서 외침 난 힙합이 아니어도 너보다 위. 나는 아빠 같아. 우리 엄마 내게 의지하니까 Sure, why not. 큰일이 났어 뉴스를 잘 봐.
<laughs> 너무 좋았다. 가져가세요. 가져가세요. 너무 좋네. 너무 좋아요.
잘한다.
멀리서 들으면 노래하는 것처럼 들릴 것 같은데 그 힙합적인 요소들도 다 들어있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재밌어요.
나는 아빠 같아. 우리 엄마 내게 의지하니까.
우승 후보 가능하다고 보고요.
감사합니다.
아, 네, 너무 좋았어요. 목걸이를 받고 나니까 너무 그게 좀 벅차더라고요, 그게.